안녕하세요. 루디아 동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용인시 농업기술센터 내의 그 교육 프로그램인 강소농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작년에 그 코엑스에서 개최한 강소농 대전에 참여한 계기로 지금 저희도 그 강소농 교육 중에 라이브 커머스, 즉 생방송으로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 판매하는 방법을 지금 배우고 있는데, 친절한 설명과 단계적으로 차분하게 어떻게 하는지를 시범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하나하나 모르지만 배워가면서 오늘 최초로 라이브 생방송을 이해하면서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 처음이지만 좀 다소 어색하고 내용이 좀 부실하더라도 첫 방송인지라 한번 제가 올려봤습니다. 처음이니까 저도 좀 약간 부끄럽고 쑥스럽습니다만 단계적으로 이게 어떻게 저희가 발전하고 하는지 보기 위해서 지금 올려봤습니다. 그럼 좋은 시청 해주시고 좋은 평도 좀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용인 꽃농부입니다. 오늘은 아마릴리스를 갖고 왔습니다. 참 예쁘죠? 이게 꽃의 황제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용도도 많고 예쁩니다. 그리고 저희가 계절적으로 다양하게 꽃을 피울 수 있는 장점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왔는데 오늘 판매할 아마릴리스는 크기별로 여러 가지를 갖고 왔습니다. 종류는 저희가 12가지를 보유하고 있는데 크기별 가격이 틀립니다. 근데 오늘은 특별하게 12가지 풀 세트로 했을 때 가격이 25만 원인데 할인해서 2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단 5분한테 그렇게 되고, 그리고 좀 이게 작은 거, 이거는 종이 8종이 있습니다. 이거는 8종이 15만 원인데 오늘 특별 할인으로 해서 10만 원에 5분에 모시겠습니다. 그 색깔은 현재 저희가 보신 것처럼 이게 지금 레몬스타라고 해서 레몬빛이 나고, 얘는 지금 apple blossom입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댓글 읽어주시면 됩니다.
댓글요. 예.
이제부터.
Apple blossom이고요. 꽃이 상당히 크고 예쁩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재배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 지금 여기 만개농장 분이 오셨는데 만개농장 분이 구근 월동 되나요? 아쉽게도 이거는 월동이 안 됩니다. 원산지가 중남미이기 때문에 열대작물에 속해서 안 되고요. 단 실내 월동은 됩니다. 화분에 넣어서 실내에서 하면은 충분히 겨울을 나고, 그리고 한여름에 여름 이후에는 실외에서도 자랄 수 있는 특징이 있고요.
꽃이 예쁘고 꽃이 만개했네요. 키가 얼마, 아까 얼마나 키웠냐고 했는데 이게 씨부터 가면 5년이 걸립니다.
왜 F 눌러야지?
그런데 그렇게 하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자구가 나오는 건 약 한 2년 정도. 그리고 여러 가지 분구를 해서 키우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나 다시 들어가면 돼.
그리고 색상은 현재 저희가 아마릴리스는
아니. 뭐야?
저기 하는 것 따라서 수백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빨강과 오렌지, 흰색, 그리고 여러 가지 복색으로 나누고 요즘은 겹꽃도 많이 개량이 되고 나오고 있습니다.
X, J, 몰라. 아닌데? 여기도 안 뜨네?
자, 여기 사계절 꽃이 피는데 그거는 아니고요. 사계절은 얘는 보통 봄에 많이 핍니다. 피고 아니면 겨울 조절을 할 수 있고요. 1년에 한 번 내지 잘하면 두 번 정도로 꽃을 볼 수 있고, 이거는 가을에 수확하면서 약간 한두 달 정도 휴면을 거쳐야 다시 꽃을 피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apple blossom 이름이 어렵다고 하시는데 간단합니다. 그냥 뭐 지금 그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여러 가지 꽃 중에 apple blossom 이름이 상당히 많아요. 사과꽃처럼 생겼다. 사과꽃이 분홍과 흰색이 믹싱한 꽃이거든요. 그런 색깔들이 아주 다양한 제라늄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꽃에서 apple blossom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고, 뭐 레몬스타 뭐 이름 따라 보시겠지만 레몬 컬러가 나오고요.
이렇게 안 뜨네? 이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뭐,
어떤 건 뭐 Table Dance, Showmaster, Christmas Gift, 거기 시즌에 맞는 그런 작명을 짓는 것 같습니다.
아닌데? 나도 그건 네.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지금 가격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셨는데, 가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큰 거 한 구는 사실은 특대구 둘레가 40cm가 넘습니다. 이거는 지금 시중에 약 4만원에서 45,000원을 하고요. 이 작은 거는 지금 인터넷상에 17,000원에 팔리고 있는데 이걸 오늘 특별 가격으로 20% 할인해서 이거는 12,000원에 나가고 이거는 뭐 3만원에 나갑니다.
뭐만 뜨면 돼?
45,000원에 나가고요.
이거 떠야지 쓸 거 아니에요, 객체가.
그리고 포탈로 했을 때 더 저렴하게 여러 가지를 사실 수가 있습니다.
안 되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